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 교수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IMF 우리나라 기업 부채 위험도가 아시아에서 다섯 번째로 높아 위험하다고 지적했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제통화기금 즉 아이엠에프가 아시아 국가들의 기업 부채 부실 가능성을 경고하면서 고금리가 지속할 경우에 취약한 국가 중에 하나로 한국을 꼽았습니다. 아이엠에프는 오월 이십구일 아시아 지역의 기업 부채에 대한 보고서에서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 이자 보상 배율이 일 미만인 기업의 부채가 전체 기업 부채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국가별로 집계했습니다. 집계 결과 우리나라는 이 비율이 이십이 점 일 퍼센트로 주요 열두 개 국가 가운데 다섯 번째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도가 삼십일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높고 태국이 이십팔 퍼센트, 중국 이십오 점 팔 퍼센트, 인도네시아 이십이 점 칠 퍼센트는 우리나라보다 높았고 베트남 십팔 점 삼 퍼센트, 일본 십오 점 팔 퍼센트, 말레이시아 십삼 점 삼 퍼센트, 홍콩 칠 점 팔 퍼센트, 싱가포르 육 점 육 퍼센트, 호주 육 점 삼 퍼센트, 필리핀 삼 점 삼 퍼센트는 우리나라보다 낮았습니다. 이자 보상 배율은 영업이익을 이자 비용으로 나눈 값으로 일 미만이면 기업이 번 돈으로 이자도 감당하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자 보상 배율이 일보다 작은 기업들이 차지하는 부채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부실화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저금리 시기 대출을 크게 늘린 산업군들이 우려스럽다라며 각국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높은 기준금리를 더 오랫동안 유지할 경우에 차입비용 상승으로 일부 기업은 디폴트, 즉 채무 불이행에 빠질 수가 있고 특히 부동산과 건설 부분이 취약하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아이엠에프가 한국의 기업 부채의 경고음을 울린 것은 기업 부채의 증가세가 심상치 않기 때문입니다. 오월 이십구일 국제금융협회 즉 아이아이에프가 세계 서른네 개 국가를 대상으로 작성한 세계 부채 보고서에 따른다면 올해 일 분기 기준 한국은 비금융기업의 부채 비율이 지디피의 백십팔 점 사 퍼센트로 홍콩 이백육십구 점 영 퍼센트, 중국 백육십삼 점 칠 퍼센트, 싱가포르 백이십육 점 영 퍼센트, 일본 백십팔 점 칠 퍼센트에 이어서 다섯 번째로 높았습니다. 지난 일 년간 기업 부채 비율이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해서 베트남 팔 점 오 퍼센트포인트, 중국 칠 점 팔 퍼센트포인트, 칠레 오 점 육 퍼센트포인트 등 서른네 개 국가 중에서 네 번째로 많이 늘었습니다. 대부분 국가가 긴축 기조 속에 기업 부채 비율을 줄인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아이엠에프는 최근 고금리 속에서 아시아는 기업 부채 상승 모니터링을 해야 한다라는 글을 올려서 아시아 기업들은 저금리 시기 부채 비중을 높여와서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보다 부채 수준이 높아졌다라며 이는 금리 인상과 높아진 시장 변동성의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한국은행 금융안정보고서를 보면은 우리나라 기업 부채는 작년 말 이천오백구십조 원으로 전년 말 이천삼백오십오조 사천억 원보다 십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특히 대기업 대출이 빠르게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대기업 대출 증가율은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칠 점 팔 퍼센트, 이 분기 십일 점 일 퍼센트, 삼 분기 십오 퍼센트, 사 분기 십팔 점 이 퍼센트로 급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금리 상승에도 환율 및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한 시설 및 운전자금 수요가 늘면서 기업 신용이 높은 증가세를 지속하고 있다라며 시장금리 상승으로 총이자 비용이 빠르게 증가하면서 기업의 전반적인 채무 상환 능력이 저하됐다라고 밝혔습니다. 탈원전으로 인한 에너지 공기업들의 부채 증가도 기업 부채 증가세에 한몫을 했습니다. 액화 천연가스 즉 엘엔지 등 원료 조달 비용이 크게 증가하면서 한국전력과 가스공사 등 에너지 공기업 부채가 지난해에만 칠십조 원 늘었습니다. 문정부는 탈원전 정책으로 한국전력의 부채를 급증시킨 데다가 거기다가 또 쓸데없는 한전공대까지 만들어서 국가 부채를 크게 증가시켰습니다. 올 들어서도 자금 사정이 빡빡해진 기업들이 빚에 의존하면서 오 대 은행의 기업 대출 잔액은 일월 말 칠백칠조 육천사십삼억에서 오월 말 현재 칠백이십오조 육천칠백육십칠억 원으로 십팔조 원가량 증가했습니다. 신용상 금융연구원 금융리스크 연구센터장은 금리를 올리면서 가계대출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반면에 기업대출, 특히 중소기업과 자영업자 대출은 위험한 수준으로 불어났다라며 기업대출은 부동산 프로젝트 대출과 마찬가지로 시장 심리가 무척 중요해서 잘못하면 시스템 리스크로 전이될 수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앞서 아이엠에프는 이달 초 발표한 아시아 태평양 지역경제 전망 보고서에서 금리가 급격히 오를 경우에 우리나라 싱가포르 기업의 부실 부채를 우려했습니다. 기업 부채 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오르는 소폭 하강 시나리오로 따져도 이자 보상 비율이 일 미만인 한계 기업이 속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동산 분야에서는 우리나라와 베트남이 부실 부채 비중이 높다고 아이엠에프는 경고했습니다. 또 세계 최고 수준의 가계 부채와 빠르게 늘고 있는 우리나라 정부 부채도 경제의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국제금융협회 즉 아이아이에프에 따른다면 작년 말 현재 우리나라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은 백이 점 이 퍼센트로 조사 대상 서른네 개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지디피 대비 백 퍼센트를 웃돌며 세계 최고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정부 부채도 문정부 때 크게 늘어서 이천십팔 년 육백팔십오조 원에서 작년 말 천육십팔조 원으로 삼백조 원 넘게 늘었습니다. 문 정권은 자기 집권 오 년 동안 국가 부채를 사백삼십조 원 이상이나 증가시켰습니다. 기업 부채 이천오백구십조 원, 가계부채 천팔백육십칠조 원에 정부 부채 디원을 합치면은 오십, 오천오백조 원을 훌쩍 넘기는 수준입니다. 올해 경제 전망이 당초 상저하고에서 상저하저로 바뀔 만큼 어두워지고 있는 데다 고금리 현상이 예상보다 길어지는 분위기여서 각 경제주체의 채무 상환 부담은 갈수록 가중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부동산 시장 침체로 인한 프로젝트 파이낸스 부실화, 전세 사기 등 언제 터질지 모를 위험들이 곳곳에 널려 있어서 하반기 이후 채무 불이행이 급증할 수 있다는 우려가 높습니다. 따라서 경제 주체들은 현금 관리와 부채 관리에 보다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